준비하시고 시작하세요. Let's go! Go! 5초 미래 보는 능력 가지기, 5초 전 과거 보는 능력 가지기. 저는 남의 과거는 중요치가 않아서 5초 미래 보는 능력 가지기 선택할게요. 아메리카노, 라떼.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난 무조건 얼어 죽어도 아, 더워 죽어도 아. 아 선택할게요. 물냉 vs 비냉? 나는 국물도 먹으면 배부르니까 물냉이요. 물냉. 원하는 얼굴로 태어나기, 원하는 사람과 결혼하기. 원하는 사람과 결혼해서 행복하게 잘 살래요. 문자 vs 전화. 그때그때마다 달라요. 어떨 때는 전화가 편할 때가 있고 어떨 때는 문자가 편할 때도 있어서, 근데 둘 중에 하나 선택하자면 기록이 남는 문자가 낫지. 난 문자. 치킨 후라이드, 치킨 양념. 치킨 후라이드, 치킨 양념. 후라이드 바삭바삭하니까 나는 무조건 바삭바삭. 바삭바삭 맛있죠. 후라이드. 키 20cm, 키 20m. 아, 저 그냥 키 20cm로 개미랑 결혼하면 살래요. 개미가 1cm인가? 아, 그냥 20cm로 살래요. 명이 좀 짧아지겠죠? 20m는 나는 못 살 것 같아. 평생 손톱 3cm로 살기? 평생 발톱 3cm로 살기. 아, 저 그냥 평생 발톱 3cm로 살래요. 손톱은 보이잖아. 맞지? 평생 양치 안 하기. 평생 샤워 안 하기. 아니, 이런 거 왜 하는 거야, 진짜. 사람 완전 더럽게 만들잖아, 이거. 아, 나 안 해. 이거 중리, 중리. 나 둘 다 마음에 안 들어, 지금. 땡. 하루 종일 고기만 먹기. 하루 종일 밀가루만 먹기. 난 평소에 단백질 위주로 식단을 하기 때문에 저는 하루 종일 탄수화물만 먹고 싶어요. 탄수. 그래서 밀가루만 먹기 선택할래요.
혼자 뷔페 가기, 혼자 놀이동산 가기. 와, 진짜 혼자 놀이동산 가면 진짜 비참하겠다. 롤러코스터 때 혼자서 와 이러고 있고. 아, 저는 차라리 혼자 뷔페 가기를 택하겠습니다. 선택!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